혹시 AI를 사용해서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본 적 있나요? 예를 들면 이런 거요. 나의 사진을 올려놓고 무슨 무슨 풍으로 만들어줘. 혹은 이러한 이미지들을 다 합쳐서 나만의 프로필로 만들어줘. 이러한 요청들은 요즘 정말 많은 방향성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요. 저도 그런 경험들이 있는데 하나하나 수정을 한다든지 내가 올린 사진들에서 이러한 수정을 해달라는 요청들을 계속하면 할수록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이렇게 구도를 바꿔줘 라고 했을 때 그 구도라고 하는 부분이 너무 추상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 구도를 명확하게 AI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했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정면에 있으니까 머리가 보이게 구도를 바꿔줘. 그러면은 AI는 머리가 보이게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어떤 구도를 원하는지를 이해하기 되게 어렵기 때문에 본인만의 생각을 통해서 머리가 보이는 새로운 구도로 이미지를 만들어주게 되죠. 그렇게 되다 보면은 정말 사용자가 원하는 그런 구도와 AI가 생각하는 구도가 다르다 보니까 많은 부분에서 되게 답답함을 느끼게 됐습니다. 아무리 많은 프롬프트를 만들고 작성하고 그리고 또 깎아도 내가 원하는 그 디테일을 찾아가는 데는 되게 오랜 시간과 그런 스트레스가 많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를 좀 더 줄여줄 수 있도록 만들게 되었습니다. NanoBanana Pose Studio입니다. 원래 우리가 AI에게 텍스트로 직접 설명을 하며 이렇게 바꿔줘, 저렇게 바꿔줘를 했었던 부분들을 정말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앞에 보이는 3D 마네킹을 직접 움직이면서 야, 이거야, 이렇게 이미지를 바꿔줘 라고 바로 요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본 studio에서는 이와 같이 여러한 각도, 즉 여러 구도로 view를 바꿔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려놓은 소스 이미지에 기반으로 하여 어떠한 view로 보고 싶어 하는지, 또 지금과 같이 zoom in, zoom out도 지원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좌우, 상, 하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로도 이 피사체를 움직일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결과가 이미지에 반영될 수 있도록 되게 많은 디테일을 신경을 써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단순하게 이렇게 구도만 바뀌는 게 아니라요. 해당 마네킹의 관절 부분을 직접 클릭해서 이와 같이 몸의 관절들을 되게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그로테스크한 여러 가지 각도들로도 변경하며 AI로 많은 재미있는 부분들을 생성할 수 있도록 studio의 기능들을 다 지원하게 됐습니다. 또한 이렇게 해서 다시 되돌리기 어려운 상황이 됐을 때는 리셋 버튼 눌러서 원래대로 다시 돌려서 하고자 했던 방향성대로 다시 만들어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직접적으로 이 이미지를 넣어서 한번 테스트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를 먼저 준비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제미나이 API 키를 입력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백그라운드 컬러를 다르게 수정도 가능한데요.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는 컬러로 눌러봐서 원하는 색상을 골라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와 같이 색상을 직접 변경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이미지는 이와 같이 들판에 누워있는 AI가 생성한 캐릭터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저는 이 캐릭터를 지금과 같이 서 있는 모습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이렇게 내가 원하는 각도, 내가 원하는 구도를 이런 식으로 바로 결과를 얻어낼 수 있고요. 또한 백그라운드 컬러가 다음과 같이 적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 가지고 많은 일러스트레이터라든지 혹은 웹툰 작가분들, 그리고 이러한 이미지들을 가지고 되게 많은 것들을 시도해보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나노바나나 Pose Studio는 되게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또한 이 코드는 오픈소스로 제가 지금 공개를 해놓았기 때문에 쉽게 설치하고 구글 제미나이 API 키만 있으면은 바로 당장 시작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단순하게 2D만 가능하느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색다른 이미지 한 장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저의 프로필 사진입니다. 이 이미지 또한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 넣어주고 어디까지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와 같이 하단 view에서 발바닥이 보이도록 한번 찍을 거고요. 생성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되게 재미있지 않나요? 이런 것들을 동작할 수 있도록 나노바나나 prompting을 되게 많은 것들을 고도화시켰습니다. 뒷부분에 들어가 있는 마네킹의 각각의 모든 관절들, 그리고 각 view들도 다 전부 다 해당 테스팅들을 통해서 최대한 그 각도, 그리고 그 관절 모양, 그 다음에 어떤 소스 코드가 들어갔을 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테스팅을 해보면서 프롬프트를 엔지니어링 통해서 더 쉽게 사용자들이 사용을 해볼 수 있도록 이와 같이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부분들, 그리고 LLM을 응용할 수 있는 방향성이라든지 혹은 새로운 AI 모델들을 제 로컬 PC에 설치해서 어떠한 더 많은 아이디어들을 제가 구성할 수 있을지를 항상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새로운 기술과 그런 기술들을 제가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는 공간으로 이 유튜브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AI 개발 꿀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